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인생을 착각을 하고 살아. 춘향이는 이도령이 과거급제되는 걸 원하지 변사또 앞에서 죽는 거 풀려나는 걸 원치를 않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여러분은 인생의 고통에서만 벗어나려고 그래. 맞아 맞아요. 이도령 허경영이가 중요한 거야. 맞아 맞아요. 왜 왔어요? Why? 심판. 그런데 이 자를 여러분이 심판하고 있어. 이 자를 여러분이 심판하는, 여러분이 판사를 심판하고 있는 거야. 우주의 재판관, 우주를 원소를 만든 자를 여러분이 심판하고 있어. 왜 만들었느냐? 웬, 여기 우주 언제 만들었느냐? 이거는 천부에 나오죠? 일시무시. 시작도 끝도 없어요. 여러분이 우주를 언제 만들어 나한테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바보야. 우주는 시작, 시간이 있기 이전부터 만들어서 무한대의 세월을 컨트롤하고 있는 자가 지상에 한번 왔어. 그랬더니 내가 방랑신 김삿갓이 아니라 이도령같이 거지 옷을 입고 말이야. 지구에 온 거야. 다 그 다리 밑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오니까. 아이고, 여러분이 누군지 알아요? 여러분이 누군지 알아요? 변사또 앞에 가서 불려간 그 여자 이름이 뭐예요? 춘향이 어머니 월매야, 여러분들이. 저 사람 밥도 주지 마라, 저거. <laughs> 저 사람이 지가 무슨 뭐 내 딸을 유혹했었더니 뭐 한양에 가서 뭐 과거급제? 거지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이래. 그래가지고 뭐 거지 갓도 다 떨어졌어. 옷도 다 떨어지고 이거 와서. 위장해서 안 했어요. 그러니까 춘향이는 변사또 앞에서 풀려나는 걸 원하겠어요? 춘향이가 원하는 게 뭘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인생을 착각을 하고 살아. 춘향이는 이도령이 과거급제되는 걸 원하지 변사또 앞에서 죽는 거 풀려나는 걸 원치를 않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여러분은 인생의 고통에서만 벗어나려고 그래. 맞아 맞아요. 이도령 허경영이가 중요한 거야. 맞아 맞아요. 내 말 이해갑니까? 월매는 그거밖에 몰라. 그 모양새, 그 꼬락서니. 아이고 내 딸 신세 망쳤구나. 요거밖에 몰라. 여러분들이 그렇게 월매를 닮아가면 됩니까? 내가 아무리 변장을 하고 무슨 바람둥이처럼 나타나도 절대 여러분들은 속으면 안 돼요. 그래 안 그래요? 내가 위장전술의 전략을 쓰고 있겠어 안 쓰고 있겠어?
어떤 여자 문제가 생겨서 옥신각신해서 하면 정치권에서 허경영 저거는 건드릴 필요가 없다. 이러겠어 안 그러겠어? 어? 그래 안 그래요? 연막 작전을 쓰고 있는데 그걸 모르고 말려 들어간 여러분들은 아, 허경영이가 이제 뭐 문제가 있고 이런 이것을 오히려 정치권에서는 원해. 맞아 맞아. 그러나 내가 막상 대통령 나갈 때 그거는 조족지혈이야. 맞아 맞아. 그런데 여러분들은 성춘향과 같은 눈을 가지지 않고 월매 성춘향의 어머니 그 사람 눈을 가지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춘향이는 이도령이가 거지 옷을 입고 나타나도 이도령이가 거지 옷을 입은 거는 눈에 안 보여. 뭐가 보이는지 알아요? 과거에 붙었을까 안 붙었을까? 맞아 맞아요. 이도령이 과거에 붙은 진짜 암행어사만 된다면 자기가 죽어도 괜찮아. 그 풀려나는 그거는 이도 춘향이의 행복이 아니야. 진짜 이도령이 과거 시험 떠서 거지가 돼가 오지도 않거나 과거 시험 붙어서 한양에서 안 내려오거나 그리고 성춘향이가 변사또 앞에서 죽는 것도 그 여자는 두려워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해. 이도령이가 자기를 배신하는 게 더 가슴 아픈 거예요. 그러고서 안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도령이 한양에서 그때 안 내려왔다, 배신했다, 그럴 때 성춘향은 차라리 변사또 때 죽는 게 행복이야. 그런 여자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은 월매만 생각하고 앉아있어. 월매. 월매. 이도령이 왔는데 그걸 보고 이놈아 뭐 네가 왜 거지가 됐냐, 네가 왜 그런 주제에 내 딸을 건드렸냐 이러고 앉아있어. 그 여러분들이야. 아, 허경영이가 뭘 어떻게 그거요 아무 쓰잘데없는 거야. 맞아 맞아요. 내가 꼭 성춘향과 월매를 비교해야 되겠습니까? 맞아 맞아요. 이거는 십 차원 세계에서 오지 않은 사람은 내같이 비유를 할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왜 그래 춘향이 마음을 모르노? <laughs> 맞아 맞아요. 춘향이는 이도령이가 거지 옷을 입고 왔든 뭘 했든 이도령만 보면은 자기는 죽어도 한이 없는 거야. 이도령이가 왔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야. 만약에 춘향이가 거기서 변사또 앞에서 죽어가는데 이도령이 나타나서 사또한테 이거 보시오. 내 약혼자를 왜 당신 건드리시오? 이렇게 대든다면 그걸로 성춘향이 죽어도 한이 없어. 맞아 맞아요. 암행어사가 됐든 안 됐든 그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 근데 월매는 뭘 따져? 월매는 뭘 따져요? 야, 전혀 저, 저 사람 저 밥도 주지 마라, 저거. <laughs> 그래가지고 월매가 갈세 안 해. 갈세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암행어사야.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 안 나타나요? 그럼 내가 그렇게 나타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연막을 터뜨리고 있는데 그 말려들어가지고 아, 저 허경영이가 뭐, 뭐 연애를 했대 뭐래 이러면서 그 말려들면 돼, 안 돼요? 일체 내가 부리는 연막은 하늘에서 필요해서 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다 필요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어. 여기서 알곡을 거두려면은 가짜는 떨어져 나가야 돼. 맞아, 안 맞아요? 내 흉을 보는 자들은 떨어져 나가도록 그런 시험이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백궁까지 가는데 자꾸 시험이 들어와. 알겠죠? 네. 시험지는 아니지만 시험이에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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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